어서 오세요. 여기는 첨단 르네상스의 두 번째 완성작, 첨단 중해마루힐 2차입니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는 영산강의 쾌적한 자연환경과 첨단지구의 풍요로운 생활문화 인프라를 곁에 두고 있는 프리미엄 주거 명작으로 고품격 8년 전세형 아파트 192세대와 중형 아파트 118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시철도 2호선 예정으로 더 빨라지는 생활. 첨단의 가장 빛나는 자리에서 만나는 클래스가 다른 라이프의 시작. 지금 첨단 중해마루힐 2차의 프리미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 삶의 랜드마크가 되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는 건물 하단 1, 2층을 스트리트형 상가로 구성하여 거주세대 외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한편 상가와 주거의 동선을 분리하여 프라이버시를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총 438대, 세대당 약 1.31대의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상가의 상단부를 옥상 정원으로 구성하여 지상에 차가 없는 쾌적 단지를 실현하였습니다. 단지 옥상 정원에는 감성적인 디자인의 어린이 놀이터는 물론 산책과 휴식을 겸할 수 있는 다양한 테마 공간이 설치되어 도심 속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친환경 단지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엘리베이터, 옥상 정원, 지하 주차장 등 단지 곳곳은 고화질 CCTV로 24시간 모니터링되고 있으며 차량 관제 시스템으로 외부 출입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삶의 활력을 더해주는 입주민 전용 주민공동시설과 북카페, 독서실, 스터디룸 등 다양한 시설로 구성된 고품격 커뮤니티까지 첨단의 정상에서 한 걸음 더 첨단 중해마루힐 2차에서 보다 특별한 삶의 특권을 만나보십시오. 첨단 중해마루힐 2차, 공간의 가치를 높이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는 주택시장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84제곱미터 면적으로 이뤄져 있으며 혁신적인 공간 설계와 최고급 마감재, 스마트 시스템을 적용하여 첨단의 라이프를 또 한 번 앞서갑니다.
84제곱미터 A타입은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거실 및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확장형 설계와 거실, 식사 공간, 주방이 하나로 연결된 LDK 구조로 넓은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현관에는 깊고 넉넉한 현관 신발장이 설치되어 신발을 비롯한 다양한 생활용품을 수납할 수 있으며 인조 강화석과 폴리싱 타일 바닥재를 사용하여 견고하고 깔끔한 분위기로 집의 첫인상을 연출합니다. 거실을 비롯한 모든 실내 공간의 바닥재는 최고급 모노 화이트 톤의 강화마루가 시공되어 화사하면서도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청소가 쉽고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거실 천장은 underlight 기능이 적용된 우물 천장 설계로 높은 층고와 개방감을 선사하며 세대 내 모든 조명을 LED로 시공하여 에너지 절감 효과가 우수합니다. 거실 메인 벽면은 limestone art wall을 시공하여 은은한 멋과 기품을 느낄 수 있으며 더 넓고 깨끗한 전망을 제공하는 투시형 강화유리 난간과 소음, 단열, 보온 효과가 뛰어나고 여름과 겨울철 냉난방 효율이 높은 복층 하이브리드 창호가 시공될 계획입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11자형 주방 배치와 최고급 블랙미러 상부장, 고품격 하이라이트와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된 전기 쿡탑, 두 대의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전용 수납 공간. 여기는 첨단 중해마루힐 2차에서 가장 심혈을 기울인 곳 중 하나인 주방입니다. 요리 시간을 즐겁게 해줄 주방 컬러 TV와 무선 충전 블루투스 스피커, 그리고 나만의 작은 휴식 공간이 되어주는 맘스 테이블, 세탁기와 건조기를 동시에 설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까지. 첨단 중해마루힐 2차의 주방에서는 언제나 행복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편안한 휴식으로 마무리하는 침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는 3개의 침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 기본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과 넓은 드레스룸으로 의류와 침구 등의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며 파우더룸과 무드 조명으로 외출과 휴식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또한 안방 침실에는 세탁물 건조와 물 청소가 가능한 발코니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건조팬과 높낮이 조절 기능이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주는 샤워 수전, 전화 수발신과 출입문 제어가 가능한 욕실폰, 다양한 욕실용품을 낙하 위험 없이 깔끔하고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는 시스템 욕실장, 쾌적한 욕실 환경을 유지해주는 샤워부스 등 첨단 중해마루힐 2차의 욕실은 편안함과 편리함이 함께 머물게 될 것입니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는 최첨단 시스템으로 첨단의 라이프를 또 한 번 앞서갑니다. 강화된 보안 기능으로 안전에 안심을 더한 디지털 도어 락, 방문자 기록과 방범, 출입 제어, 전화, 전기가스 등의 원격 검침을 비롯한 다양한 단지 정보 열람 등이 가능한 스마트 홈 네트워크와 음성 명령만으로 세대의 조명, 가스, 가전 등을 제어할 수 있는 KT 기가지니 IoT 시스템을 적용하여 꿈꾸던 생활을 현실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는 절전형 콘센트와 외출 시 세대 내 모든 전등과 가스를 한 번에 차단하는 일괄소등 스위치, 개인별로 최적의 실내 난방을 설정할 수 있는 각방 온도 조절기 등 경제적이고 편리한 시스템, 고품격 자재와 보이지 않는 마감 하나까지 첨단 중해마루힐 2차 84제곱미터 A타입에서 시작될 당신의 새로운 내일을 기대하십시오. 첨단 중해마루힐 2차, 삶의 만족을 높이다. 84제곱미터 B타입은 거실과 주방, 3개의 방, 2개의 욕실, 다용도실, 드레스룸, 파우더룸, 발코니, 대피 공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각 공간들이 배치되어 있어 프라이버시 영역과 공유의 영역이 여유롭고 균형 있게 연결되어 있으며 맞통풍 구조로 높은 쾌적성을 제공합니다. 현관, 발코니, 다용도실을 제외한 모든 공간은 모노 화이트 톤의 견고한 강화마루가 시공되어 심플하고 깔끔한 실내 분위기를 선사하며 LED 조명으로 보다 밝고 경제적인 실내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현관은 인조 강화석과 폴리싱 타일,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고품격 현관 신발장이 설치되어 입구부터 품격과 실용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실은 확장형 설계와 우물천장으로 더 넓은 개방감과 생활 면적을 제공하며 투시형 난간을 설치하여 탁 트인 전망을 확보합니다. 거실 메인 벽면은 limestone art wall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거실, 침실 등을 비롯한 모든 창호는 로이 복층 발코니 전용창으로 시공되어 보온과 단열, 소음 차단 효과가 뛰어납니다. 주방은 두 대의 냉장고 수납이 가능하며 효율적이고 편리한 동선을 제공하는 디귿자형 주방으로 설계됩니다.
여기에 3구 하이라이트, 1구 인덕션, 렌지 후드, 무선 충전 블루투스 스피커, 주방 컬러 TV, 음식물 탈수기 등 최고급 빌트인 주방 가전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여유로운 휴식을 선사하는 맘스 테이블과 환기를 위한 별도의 주방 창문이 설치되어 맞통풍이 가능합니다. 안방을 비롯한 각 침실 역시 확장형 설계로 여유로운 생활 공간을 제공하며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등 다양한 빌트인 가구가 기본 시공됩니다. 특히 84제곱미터 B타입의 드레스룸은 다른 타입보다 더 넓은 와이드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수납력과 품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안방 침실에는 세탁물 건조와 물 청소가 가능한 발코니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건조팬과 높낮이 조절 기능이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 84제곱미터 B타입의 욕실은 거실과 부부 욕실 두 곳이며 시원하게 쏟아지는 수전과 전화 수발신과 출입문 제어가 가능한 욕실폰, 다양한 욕실용품을 낙하 위험 없이 깔끔하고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는 시스템 욕실장, 쾌적한 욕실 환경을 유지해주는 샤워부스 등 언제나 편안하고 쾌적한 공간이 되어줄 것입니다. 첨단 중해마루힐 2차 84제곱미터 B타입에는 방범, 출입문 제어, 전화, 전기가스 등의 원격 검침은 물론 다양한 단지 정보 열람 등이 가능한 스마트 홈 네트워크와 음성 명령만으로 세대의 조명, 가스, 가전 등을 제어할 수 있는 KT 기가지니 IoT 시스템을 적용하여 꿈꾸던 생활을 현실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절전형 콘센트와 일괄 소등 스위치, 각방 온도 조절기 등 경제적이고 편리한 시스템을 제공하여 삶의 만족 지수를 높여드립니다. 혁신적인 설계와 고품격 마감재, 최첨단 IoT 시스템으로 클래스가 다른 라이프를 선사하는 아파트. 첨단 중해마루힐 2차로 여러분의 미래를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